안녕하세요. 다나성형외과 박재현 원장입니다. 외과 영역에 수술을 받으시는 분들이 어, 이건 책에도 나와 있더라고요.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뭐냐 했더니 통증에 대한 걱정이라고 그래요. 통증이라는 게 참 원초적이고 우리가 가장 싫어하는 거고 고통스럽게 하는 거죠. 심지어는 마취 통증의학과 통증만 컨트롤 해주는 과가 있을 정도잖아요. 근데 이 모발이식 수술을 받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모발이식 수술 후에 통증은 어느 정도인가요? 많이 아파요? 라는 게 저희가 가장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. 좀 더 세분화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발이식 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통증 관련해서 주로 묻는 질문들 제가 몇 개를 꼽아보자면, 많이 아파요? 두 번째, 얼마 동안이나 아픈가요? 한 달간 아픈가요? 뭐 이, 삼 일이면 괜찮아지나요? 얼마나 <laughs> 많이 아파요? 진통제, 뭐 대표적으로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질문하시는 분들은 타이레놀 정도로 괜찮아지나요? 네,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. 진통제로 컨트롤 되는 통증인가요? 절개 비절개 방식 간의 통증 차이가 많이 나나요? 어, 비절개 안 아프다던데 진짜로 안 아픈가요? 비절개 하고서도 아픈 사람이 제 주변에 있는데 비절개 하고서도 아픈 사람이 있다던데요? 뒤에 채취해가지고 아플 것 같은데 반드시 누워서 잘 수 있습니까? 이런 것들이 이제 통증에 관련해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인 것 같아요. 한 여덟 개 정도 제가 말씀드렸거든요. 저도 이제 학생 때 큰 수술을 한번 했었거든요. 간 기증 수술을 이제 가족에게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. 그때 저도 진짜 아파서 너무너무 힘들었었거든요. 수술하고 나서. 그래서 제가 통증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고 어떻게 하면 안 아프게 해드릴까에 대한 고민을 항상 네, 저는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통증에 대한 지대한 관심 때문에 모발이식 수술 후에 채취 방법에 따라서 수술 후 통증의 비교라는 논문을 에이피에스지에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모발이식 수술 후에 통증을 연구한 거의 유일한 연구 논문이기 때문에 그래도 통증에 대해서는 아주 정통한 전문가이고 상당히 사실에 가깝게 설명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뭐 당연히 수술도 누구 못지않게 가장 많이 했고 하니까요. 자, 그런데 뭐 여러 가지 이 논문에서는 많이 비교했지만 이 피규어 이, 그래서 요것만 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보면 Wong Baker Face Pain Scale 해서 영 점 no hurt, 통증이 없다 부터 오 점은 최악의 통증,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통증. 그래서 점수별로 영 점에서 오 점까지를 매긴 겁니다. 그리고 파랑색은 에프유이 비절개 수술이고 빨강색은 절개 에프유티 수술입니다. 자, 그리고 보통 우리가 일 점 영 있죠. 네, 녹색으로 제가 표시를 했는데 일 점 영 이하가 되면 통증이 미미한 수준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를 보면 수술 후 일 일째, 그 일 일째는 수술 당일이 아닙니다. 수술한 날 말고 그 다음 날, 수술 다음 날이고요. 보면 절개는 이 점 공삼 점이고 비절개는 일 점 이육, 비절개가 한 숫자로 객관했을 때 한 절반인데 실제로 체감 정도는 훨씬 더 약합니다. 그런데 이 일째가 되면 비절개 통증은 영 점 육칠로 제가 일 점 이 하면 미미하다고 했잖아요. 근데 훨씬 아래로 훅 떨어져 버리고요. 절개는 이틀째도 일 점 사칠, 통증을 상당히 느끼는 어느 정도 수준이다 가 되겠고, 삼 일째가 되면 절개 통증이 비로소 일 점 이 이하로 내려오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환자분들하고 얘기해 보면 거의 다 두 밤 잘 때까지는 아픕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거든요. 삼 일째가 되면 네, 통증을 많이 호소하는 분들이 거의 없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요, 요 표를 보면 알 수 있고요. 절개와 비절개 간의 통증 차이가 상당히 있다는 것도 알 수 있게 네, 되실 겁니다. 그리고 절개하시는 분들의 아주 전형적인 통증 양상은 어떻게 되느냐?